여자친구와 여성의 모친에게 흉기를 휘두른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여성은 숨졌고 모친은 크게 다친 상태입니다. 오피스텔에서 나온 한 남성이 뒷문으로 걸어갑니다. 맨발입니다. 5분 뒤 경찰관들이 급하게 뛰어옵니다. 구급대원들도 도착했고 한 여성이 들것에 실려 나옵니다. 경기 화성시 한 오피스텔에서 20대 남성이 흉기를 휘두른 뒤 모습입니다. 남성은 함께 살던 20대 여성을 흉기로 찌르고 여성 어머니도 찔렀습니다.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된 20대 여성은 결국 숨졌고 어머니는 크게 다쳤습니다.
그 엄마는 아직 병원 치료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식은 있으신가요?
아까 의식 있었어요.
피해 여성 어머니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이곳 경비실 앞에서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남성은 도주하지 않고 경비원에게 신고를 요청했고 저항 없이 체포됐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남자가?
저 112 신고만 해달라. 그 얘기밖에.
남성이 왜 흉기를 휘둘렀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함께 지내던 남녀가 다툼이 있었고 여성 어머니가 도착한 뒤 흉기를 휘둘렀단 정황만 파악됐습니다. 손을 다친 남성은 아직 진술을 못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살인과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